프라임 검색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객분들에게 다양한 종목을 드리기 위해 네 종류의 검색식을 저희가 제작을 하였습니다. 이 화면부터 보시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 옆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프라임 검색, 장중 해당 조건으로 검색된 종목을 실시간 제공합니다. 장중 급등주 포착, 단기 매물대 돌파, N자형 상승 파동 시작, 삼십 분 고가 돌파 조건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누르시면 바로 이제 프라임 검색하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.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좀 나와 있는데요. 일단 맨 위쪽에 장중 급등주 포착이 나와 있고, 옆쪽에는 삼십 분 고가 돌파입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N자형 상승 파동, 단기 매물대 돌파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이 위쪽에 있는 장중 급등주 포착과 삼십 분 고가 돌파는 주로 이제 당일 오전장에 급등주를 발굴하여서 삼 퍼센트 종목의 수익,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목표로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N자형 상승 파동 시작과 단기 매물대 돌파는 주로 오후장에 종목이 많이 검색이 되게 되고요. 종가 베팅 위주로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, 일단 기간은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보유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. 목표 수익률은 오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역시 하고 있습니다. 자, 위쪽에 장중 급등주 포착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역시 물음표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대한 이제 설명이 나오게 되는데, 육십 분 봉에서 거래량이 급증하며 주가가 급등하는 종목을 저희가 이제 포착하는 그런 검색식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주로 오전장에 많이 나오게 되고요. 예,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주로 중소형주 위주로 이렇게 저희가 검색이 되게 설정을 좀 해 놓은 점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, 일단 보유기간은 하루입니다. 그리고 화면을 보시면 이제 종목명이 나와 있고 현재가 대비 등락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포착 시간이 나와 있는데요. 이제 저희가 검색을 했을 때 이 종목이 이제 검색이 된 그런 시간을 여기다 이제 기록을 하게 됩니다. 몇 시, 몇 분, 몇 초에 검색이 돼서 포착이 됐는지 그걸 나타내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또 그 당시에 주가 얼마에 검색이 됐는지, 어느 정도 가격에, 그래서 만 칠, 오이솔루션은 만 칠천육백 원에 검색이 됐습니다. 그리고 장중 최고가, 그러니까 이 만 칠천 원에 검색이 된 후에 장중에 그 후에 얼마만큼 상승을 했는지 그 상승률을 최고가 기준으로 나타내게 됩니다. 그래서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는 일 점 일사 퍼센트 정도의 장중 최고가 수익률을 기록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아래쪽에 오리콘 같은 경우는 포착하고 나서 그 장중 최고가가 팔 점 이 퍼센트나 올랐습니다. 굉장히 높은 수익률이죠. 이런 식으로 그 수익률까지 표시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화면을 보시면서 언제 어느 시점에 포착이 됐는지 여러분들이 차트까지 직접 곁들여서 보시면은 매매 타이밍을 잡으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삼십 분 고가 돌파, 삼십 분 봉상 최근 고가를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며 돌파 상승하는 그런 종목을 검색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역시 장중 급등주 포착과 마찬가지로 주로 오전장에 종목들이 많이 검색이 되게 되고요. 보유기간 역시 하루고 목표 수익률은 삼 퍼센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장중 급등주 포착과 좀 달리 주로 약간 큰 종목들, 예, 중대형주 위주로 시총 한 삼천억 이상의 중대형주 위주로 종목이 검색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그 왼쪽에 있는 화면은 N자형 상승 파동입니다. 이 종목, 이 부분은 단기 급등 후 이십일선까지 하락한 후 지지를 받고 재차 상승하는 그런 종목을 검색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일단 급등한 후에 눌렀다가 다시 가는 종목, 그러니까 눌림목이 완성된 그런 종목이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파동, 이 차 파동이 나오는데 그런 종목들을 검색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주로 종가 베팅 위주로 좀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오후장의 종목이 많이 검색이 되게 됩니다. 그리고 최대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보유를 해주시면 되겠고, 목표 수익률은 오 퍼센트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단기 매물대 돌파는 거래가 크게 증가하며 최근 십 일간의 최고가를 경신하는 종목을 검색을 하게 됩니다. 주로 오후장에 종목이 좀 포착되게 되고요. 이 보통 십 일간의 최고가를 경신을 하게 됐을 때 추가적인 상승이 많이 나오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검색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루에 종목들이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. 한 네 개에서 다섯 종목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, 최대 보유기간은 오 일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고, 역시 목표 수익률도 오 퍼센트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시세 급변 시 포착 후에 고가 수익률이 실제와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항상 아래쪽에 실시간 조회 버튼을 눌러서 최신의 화면으로 갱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프라임 검색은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에게 훌륭한 참고서가 될 것입니다.